뭐 하려고?
이 농심이 창사 이래 처음으로다가 과자맛 라면이 나왔다 그러길래 내가 딱 갖고 왔지.
아, 과자맛 라면을 왜 만든 거야?
이 신기니까 한 번은 먹어보고 싶은 맘이 탁 드는.
됐고! 그래서 라면 뭐야?
먹태깡 큰 사발면.
옆에 과자는 뭔데?
이 요거 포테토칩 청양마요 맛인데 이것도 같이 나왔길래.
아, 됐고! Good job.
저 숭악한 놈.
어디서 샀어?
이 농심물 이 얼리어 먹토로다가 라면 4개 3,300원, 과자 6개 3,300원 줬지.
얼만데? 얼려먹터면 아직 출시 안 한 거야?
과자는 15일날 나오고 라면은 22일날 나온대야.
제품 특징이 뭐야? 라면부터.
이 북어랑 마요네즈 청양고추 들어서 알싸하고 감칠맛이 좋은 비빔라면이랴.
야, 근데 먹태깡이 있는데 포테토칩은 왜 먹태 맛을 만든 거야?
뭐요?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 먹태 시즈닝이 남아 도나 왜 이걸.
아, 됐고! 내 피셜 하지 마.
알았어.
라면 어떻게 먹어?
이 컵라면이 별거 있간디. 봉다리 뜯고 렌즈용 아니니까 뚜껑 살짝 띄고 물 붓고 3분 있다 물 베리고 소스랑 스프 넣고 비벼 먹으면 된대야.
먹어봐.
이? 뭐부터 먹으라고 안 정해주는.
아, 됐고! 라면 부니까 라면부터 먹으면 되잖아.
생긴 건 허여멀건해요.
맛은 어때?
이 컵라면에다가 북어가루, 마요네즈, 청양고추, 후추, 양배추 넣고 비벼 먹는 맛이요.
진짜 먹태깡 맛이 나?
그럴 리가 있나?
청양고추 매운맛이야, 후추 매운맛이야?
이 청양고추 매운맛이 확 오고 후추 매운맛도 있어.
맵기는 어느 정도인데?
맵기는 신라면이나 그거보다 살짝 위 정도.
그 감자칩은 어때?
이 과자! 우와, 이야, 질소 많이 들으슈. 이 먹태깡맛 감자칩이요. 왜 만들었지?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이 뭐요? 그게 22일날 나온다며. 그날 밖에 안 나가도 되겠다?